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인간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내가 산을 올라가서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했더니 나의 도움, 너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에게서 온다. 이게 지난 주일날 설교예요. 아멘. 그러면 오늘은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는데 어떻게 도와주시는가? 직관적으로 지금도 눈동자처럼 여러분을 돕고 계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은 내가 잘 되는 꼴을 못 보고, 세상 사람들은 잘 되면 옆에서 비난하고 손가락질하지만 나만을 위해서 우주 만물을 창조 지어놓으시고 오늘도 내일도 나그네 인생길 순리의 길 백이십 년간 나만을 위해서 나 잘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 그분이 여러분과 나를 만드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나 하나님의 존재 목적이나 하나님이 하고 있는 모든 것을 알면 하나님을 위해서 내 목숨을 걸 수밖에 없어. 아멘. 이걸 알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바로 크리스찬이에요. 단순히 먹을 거 몇 개 얻어먹기 위해서, 그렇게 위해서 하나님을 그 정도로 알고서 예수 믿는다고 그, 그러려면 믿지 않는 게 좋아. 제대로 나는 어떠한 존재이며 왜 지금 이 지구에 왔으며 왜 오늘 내가 여기에 왔는가, 나의 정체성과 내가 왜 살아야 하는 삶의 이유를 알고 내가 이러한 존재로 이 땅에 태어났으니 나는 누구를 위하여 밥을 먹고 누구를 위하여 이 땅에 살며 어떠한 목적을 이루면서 이 세상을 보내야 되는 것을 확실하게 알고 사는 우리 주의 사랑교회 새벽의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천이십 년도 정말 여기 뭐 나오라고 해서 강요하는 사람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그러나 오늘 추운 날씨에 이천이십 년도 첫 새벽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들 천사가 다 기록할 거예요.
아멘.
여러분의 정성, 여러분의 마음, 여러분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천만금을 가져도 뭐 할 거며 뭔 은혜를 받은들 뭐 할 거냐니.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아무도 인정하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이름도 내지 않고 빚도 없이 그저 주님 앞에 나와서 일편단심으로 변하지 않는 마음으로 하나님만 사랑하는 우리 새벽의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직접 도와주시고 간접적으로 도와주시고 눈을 감아도 도와주시고 눈을 떠도 도와주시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일 점 일 획도 일 밀리미터의 오차도 없이 여러분들의 눈동자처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방법을 오늘 구체적으로 세 가지 방법으로 도와주신다고요. 첫 번째는 졸지도 않고 여러분을 지켜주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아멘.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는 분이에요. 자지도 않는 분이에요. 이십사 시간 동안 여러분들은 우리는 피곤해서 자고 있지만 하나님은 사랑하는 부모가 자기 자식이 아프면 정말 그 아픔을 자기가 같이 공유하면서 그렇게 지켜보는 것처럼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이렇게 여러분들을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본문 삼 절 하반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너를 지키시는 자가 졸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얼마나 기쁜 소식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내가 엉망진창으로 내 인생을 내게 준 자유의지로 내가 생각 잘못해서 엉망으로 만들어 놔도 하나님은 옆에서 내가 엉망으로 만들어 놓은 그 문제를 스스로 해결해서 문제를 풀어줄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기회를 주시고 방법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졸지 않고 내 잘못된 것을 하나님의 잘못으로 알고 지금 졸지도 않고 지켜주신다는 그 말씀이에요. 세상에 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부모도 그렇게 못해. 이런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 이천이십 년도 한 해 여러분들이 어떤 행동을 하든지 간에 참고 인내하면서 기다려주면서 사랑으로 여러분의 헌신을 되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알고 가슴 피고 이천이십 년도를 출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조는 것은 피곤하기 때문에 조는 거예요. 쓸데없는 것이나 건강관리를 잘못해서 피곤하면 조는 거예요. 인간은 피곤하면 조는 거예요. 인간은 피곤하면 하나님께 졸게끔 해줬어. 피곤한데도 계속 무리하면 죽으니까. 그래서 눈꺼풀을 감기게 하고 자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신호, 피곤하면 자. 어? 피곤한데도 또 약을 먹으면서 또 막 가는 사람이 있어. 그 죽으려고 환장한 거예요.
자연의 섭리에 피곤하면 눈 감는 거예요. 자는 거예요. 최면 불구하고 자야 돼. 그게 하나님의 생명을 지키는 방법이에요. 베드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이 십자가를 지는데 백 퍼센트 인간, 백 퍼센트 하나님이기 때문에 인간은 죽기를 다 싫어해. 그러니까 하나님, 정말 내가 인류를 위해서 죄값을 치르러 왔지만, 죽으러 왔지만 정작 죽으려고 하니까 정말 마음이 땡기질 않네요. 그 소리야. 마귀가 유혹하는 거야. 너 왜 네가 대신 죽냐? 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기도하면 천사가 오는 줄로 믿습니다. 인간에게 찾아온 마귀의 유혹을 기도로 천사의 도움으로 이기는 거예요. 아니야, 나는 죽으러 왔어. 세상 죄를 짊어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러 왔어. 그러기 위해서 내가 부족하니까 사랑하는 제자들아, 내가 인간으로 연약하니까 예수님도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그랬는데 제자들은 피곤한 연약한 몸을 가지고 그래서 그냥 졸고 잔 거예요. 그래서 피곤하고 지쳐서 잔 베드로는 이 마귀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예수님이 잡혀가던 날 밤 너 예수님 아느냐고 그러니까 난 모른다. 아니, 수제자가 선생을 배반한 거예요. 하나님을 배반한 거예요. 난 모른다고. 이 모습은 우리의 모습이에요. 더 좋은 명예를 위해서 더 좋은 돈 준다고 그러면 주일날 예배 안 오고 돈 주는 곳으로 가는 것, 그게 부인하는 거예요. 부인한다고 그래서 딱 물어보면 인터뷰하면서 하나님 믿습니까? 안 믿습니다. 이게 아니라 우리의 행동이 주일날 예배 들어와야 되는데, 공예배에 들어와야 되는데, 정말 중직자라면 새벽 예배, 공예배 다 들어와서 예배 드려야 되는데 피곤하다 또는 뭐 돈 준다, 돈 벌어야 된다, 돈 없으면 못 산다. 그래서 우리 주의사랑교회 중직자들도 성탄절, 송구영신 예배, 우리 주의사랑교회 가장 중요하시는 예배 뭐 이런 거 있잖아. 어? 교구별 찬양경인데 이런 건 빠지는 게 아니에요. 다른 데는 좀 이식해서 빠질지 모르겠지만 송구영신 예배, 이런 중요한 절기 예배에 빠지는 거예요. 빠지는 이유가 그날 장사가 잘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기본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이거는 마귀한테 가서 절하는 거예요. 내 말을 안 하고 있어. 말을 안 하고 있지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신 거예요.
어떻게 기쁨의 자리, 뭐 상 받는 자리, 좋은 자리는 얼굴 내밀고 피곤한 자리, 힘든 자리에는 난 몰라라고 빠진다면 그 사람은 그 사람은 작은 사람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꽤 많은 사람이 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앞에 죽도록 충성하는 일편단심의 사나이는 아니다. 그게. 이제 앞으로 이런 분들은 보세요. 이제 주 예수 사랑교회 큰일을 안 시킬 거야. 그것을 중요한 나를 시험하라고 그랬어요. 앞으로 일꾼을 뽑을 때는 그 사람을 시험하는 거예요. 유도해서 마귀가 사탄을 유혹을 해서 임직을 하고 난 뒤에 시험당하는 것보다는 시험에 통과한 사람을 시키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래서 죽도록 충성하면서 남이 알든 모르든 자기의 본분에서 정말 자신의 마음을 읽어줄 수 있는 그러한 우리 주 예수 사랑교회 식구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는 세 번 예수님을 부인했어요. 졸면 마귀가 끼는 거예요. 유두고라고 하는 그러한 사람은 바울이 설교할 때 삼 층 창문에서 졸다가 떨어져 죽었다가 다시 살려서 살아난 사람이었어요. 졸음은 죽음과 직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시며 명철한 분이시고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곤비하다는 것은 아무것도 할 기력이 없을 만큼 몹시 지쳐서 몹시 고단한 것을 곤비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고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감 같게 하고 다른 박질 뛰어도 곤비치 않게 하고 걸어가도 피곤치 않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둘째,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방법은 주무시지도 않고 지켜주신다고 그랬어요. 사 절 말씀 읽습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선택한 여러분과 나는 선택한 하나님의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예수님의 손발이기 때문에 우리를 돕기 위해서 쉬거나 주무시거나 중단하지 않고 항상 깨어서 우리를 돌보고 계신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칼같이 직장에서 직원을 보면은 시간 딱 지키고 시간 그것도 감사한데 이건 시간, 시간도 없이 일찍 나와서 또 갈 시간도 가지 않고 막 이렇게 조금만, 어? 가게를 위해서 회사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있다면 얼마나 주인 마음에 기쁘겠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뭐 우리에게 사례도 감사도 받지 않으시면서도 우리를 이십사 시간 우리에게 생명 주신 그 태어날 때부터 우리를 천국으로 갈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무보수로 여러분을 돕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보혜사, 나를 돕는 분, 나를 돕는 천사를 대동해서 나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깨어서 눈동자처럼, 여러분 눈동자를 우리가 사람이 보호하기, 어, 저 하나님께서 이 눈동자가 중요하기 때문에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윗눈썹도 주고 속눈썹도 주고 눈꺼풀을 만들고 눈물이 나와가지고 청소시키고 자동적으로 먼 것, 가까운 것을 조절할 수 있는 과학적으로 인간의 눈을 만들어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눈동자처럼 우리를 지켜주시고 계신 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내가 헛발을 잘못 들고 마귀의 유혹에 넘어간다 할지라도 항상 죽음 직전에 우리가 돌아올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고 찬스를 주시고 도망갈 기회를 주시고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셔서 하나님을 부르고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무능하고 내 몸을 함부로 자학해도 하나님께서는 참고 인내하시며 저항력을 만들어주시고 어떠한 경우에서도 살 수 있도록 만들어주셔서 지금 여러분과 나는 이 땅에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 예배드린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보면 전부 그 얘기야. 다니엘은 사자굴에서도 살아나왔어. 사자굴에서도 천사가 사자의 입을 막아서 살아나온 거예요. 다니엘의 세 친구는 풀무불에서도 물, 그 뜨거운 물, 불 속에 들어가도 털끝 하나 손상되지 않고 그 부분만 이렇게, 어? 불타지 않게 보호막을 쳐서 살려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런 하나님, 마지막으로는 우편에서 그늘이 되어주신다. 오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우편에서 내 그늘이 되시나니. 성경에 나오는 우편, 오른손, 힘 있는 능력의 손을 말하는 거예요. 힘 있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늘은 보호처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막 같은 떼약, 떼약볕에서 시원하게 우리의 생명을 보호하는 정말 그러한 보호처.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다 수풀과 같이 무가치하고 그래서 어?
그늘이 될 수가 없어. 그러나 예수님은 숲을 가운데 우뚝 선 정말 소나무처럼 그늘이 되어서 사람들이 그 안에 들어가면 시원함을 느낄 수 있고 또 그 실과로 따먹을 수 있게끔 우리를 지켜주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종 엘리야가 실에 빠져서 실족할 때 그늘이 되는 까마귀와 과부가 보호자가 되어서 먹을 걸 주고 해서 그 노뎀나무 밑에 아래서도 삼 년 육 개월 동안 먹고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지켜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인간을 한번 보세요. 어렸을 때는 부모가 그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식이 부모 없으면 못 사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어떻게 지 힘으로 모든 문제를 개척할 거예요. 그 부모가 그늘이 되어주는 거예요. 장성해서 결혼하면 남편이 아내의 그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늘이 돼가지고 어려움은 어? 보호해주고 위험이 있을 때 막아주고 돈도 벌어주고 이렇게 해서 남편의 그늘로 사는 거예요. 이제 늙으면 힘이 없으면 어떻게? 자녀가 대신 그늘이 되주는 거예요. 힘없는 부부, 어? 그걸 뭐 고래장시켜? 효도를 잘 받고 잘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된 자녀는 나중에 그 자녀의 덕으로 사는 거예요. 이게 서로가 어? 상부상조하는 거예요. 도와주면서 은혜 갚으면서 이렇게 사는 지혜로운 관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서로 그늘이 되어주고 서로 그늘이 내 도움을 받아서 상부상조하면서 살아가요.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나의 진정한 그늘이 되어서 하루 이틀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모는 내가 살아있는 이 칠팔십 년 인생 기간 동안에 필요할 때 필요한 부모지만은 하나님은 지금부터 영원까지 내가 이 땅에 오기 전서부터 이 땅에 살 때부터 저 영원한 하늘나라에 갈 때까지 나의 시원한 그늘이 되시고 나를 위해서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면서 여러분을 위해서 하늘 보좌 옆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천군 천사를 동원하여서 여러분을 눈동자처럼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이 하나님께 눈 뜨자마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나를 눈동자처럼 천군 천사를 배치시켜 주셔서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돌부리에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이마 깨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차 안전시켜 주시고 나를 건강시켜 주시고 심장이 멈추지 않게 하시고 이렇게 박동시키게 하시고 이렇게 건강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인간의 이 연약함을 알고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을 알면서 이 진리를 알고 도를 알면 겸손해질 수밖에 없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겸손하게 정말 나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께 겸손하게 정말 하나님만을 위해서 살아가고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 복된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자녀손을 여러분보다도 천군 천사를 동원해서 하나님이 도우셔. 우리는 그 도움을 받고 감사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우리 복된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